아, 식사를 하고 이동 중입니다. 맨 앞에는 모든군 차량이 가고 있고요. 예, 저 모든군 차량. 오케이, 모든군 차량. 그 다음 에피님 차량. 그 다음 아싸몽 차량. 그 다음 우리 마크리의 벨로스터 터보 차량. 저기 이제 커피숍으로 남자들끼리 지지리 궁상 떨러 커피숍으로 이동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맨 앞에 선두 차량 우리 모든 분이 인솔을 하고 있고요. 예, 제가 이제 맨 뒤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 에코밸브랑 다 쿨러를 단 차들이에요. <laughs> 지금 다 미션오일 쿨러를 다 단 차들이네요. 저 에피님만 제외하고 다 달고 있는 차. 미션 쿨러로 통하는 사나이들이죠, 여기 지금. <laughs> 다음 주 수요일, 이번 도래하는 수요일날 블루님이 또 방문을 하셔서 우리 또 막창을 먹기로 해서, 예. 커피는 제가 싸야겠죠? <laughs> 아, 커피값도, 아우, 5대니까 25,000원이네? <laughs> 아, 만만치 않아요. 앞유리가 금이 가서. 요거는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예, 카페 이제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아, 5대가 떼거지로 가네요, 떼거지로. 아, 이 스타렉스 1차선으로 가줘야지 스무스하게 들어가지. 운전을 뭘로 배운 거야. 운전을 뭘로 배운 거야. 합류하고 탁 원활하게 서로 합류할 수 있게끔 차선 변경을 해줘야 되는 그런 센스가 꽝이네요.
아, 영상을 찍기 위해서. 괜찮아요. 떼거지로. 영상 촬영맨. 아싸몽 차량. 우리 에피 양반 차량. 우리의 선두. 우리의 선두 차량. 모든군입니다. 선두 차량 모든군.
Meine Gefühle spielen verrückt, ich könnte explodieren.
줄줄이 따라오고 있죠. 줄줄이 따라오고 있어요.
Bitte hilf mir, sonst werde ich verrückt. Ich liebe die Sonne, den Mond, das Licht.
양보를 해주고 가라고. K3 같은데
Vor lauter Glück. Ich liebe das Leben, Stück für Bitte hilf mir, sonst werde ich verrückt.
허난반해요.
Meine Gefühle, ich könnte explodieren vor lauter Glück. Ich liebe das Leben, Stück für Stück. Bitte hilf mir, sonst werde ich verrückt.
우리 모든 분 이만 영상은 일단 끄겠습니다.